룩스진의 역사유람, 수학과 과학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에는 광전효과가 어떻게 발견되고 금속 표면에 자외선이 충돌하여 어떤 입자가 방출되는지, 음극의 캐소드에서 양극의 애노드를 지나 음극선 입자의 속도를 어떻게 측정할 수 있고 비전하 측정에 어떤 방법이 있는지, 톰슨이 왜 음극선 입자가 원자의 일부라 주장했고 표준 모형과 물질파 이론은 어떻게 등장하는지 알아보기 위해 여행을 떠납니다. 천팔백팔십칠 년 독일 과학자 헤르츠는 한쪽에서 전기 스파크로 라디오파를 발생시키고 다른 쪽으로 송신하여 수신 원형 안테나가 전자기파와 공진하면 수신 원형 안테나 틈새에서 전기 스파크가 발생하는 것을 확인하여 맥스웰이 예측했던 전자기파의 실제 존재를 실험으로 입증하고, 원형 안테나 앞을 유리판으로 가리면 전기 스파크가 약해지지만 원형 안테나 앞을 수정판으로 가리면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전기 스파크가 길게 나타났고, 유리는 자외선을 흡수하기에 스파크가 약해지지만 수정은 자외선을 그대로 통과시켜 송신된 전기 스파크의 전자기파로 자외선이 포함되고 수신 안테나 틈새에서 전기 입자를 방출시켜 전기 방전을 도와주어 이 현상을 오늘날 광전 효과라 부르고, 전자기파와 광전 효과를 발견하며 헤르츠는 주파수 단위로 이름을 남기는데 광전 효과로 어떤 입자가 방출될까요? 천팔백팔십팔 년 독일 과학자 할박스는 검전기에 아연판을 연결하고 그림처럼 자외선을 비추면 아연판의 음전하가 바깥으로 방출되어 검전기 금속박에 양전하가 남겨지고 양전하끼리 반발하며 금속박이 벌어지는 것을 관찰하고, 아연판이 처음에 음전하로 대전되어 있었으면 자외선으로 음전하가 방출되며 금속박끼리 반발력이 줄어들어 금속박 사이가 줄어들고 맨 오른쪽 그림처럼 아연판이 양전하로 대전되어 있을 때 자외선을 비추면 음전하를 방출하며 양전하가 더 몰린 검전기 금속박이 더 벌어지기에 자외선으로 금속에서 음전하가 방출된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천팔백구십칠 년 영국 과학자 조셉 존 탐슨은 크룩스관의 캐소드에 자외선을 비추면 방출되는 음입자가 음극선과 동일한 특성으로 나타나는 것을 밝히고 원자에서 음입자인 전자가 분리된다고 주장하는데 원자 atom의 접수사 A는 도둑 관점이 없다는 amoral에서 보이듯 not을 의미하고 인체를 층으로 나누어 X선으로 인체 내부를 단층 촬영하고 컴퓨터로 영상을 구현하는 Computerized Tomography, 즉 컴퓨터 단층 촬영에 tome이 나타나듯 tome은 자른다는 컷을 의미하여 원자란 나눌 수 없는 최소 단위라 모두 굳건히 믿던 시절 탐슨은 왜 원자에서 음입자인 전자가 분리된다고 주장했을까요? 그림처럼 크룩스관의 캐소드와 애노드 사이에 전압 V를 걸고 음전하 Q가 캐소드에서 방출되어 속도 U로 애노드를 지나고 음전하 Q가 애노드 중앙의 틈새를 지날 때 음전하 Q는 전압 V에 의해 위치에너지 큐비가 질량 M인 음전하의 운동에너지 이분의 일 엠유 제곱이 되어 전하 Q와 질량 M의 비율인 비전하는 속도 U 제곱을 애노드와 캐소드 사이 전압 V의 두 배로 나누어 계산한 값이 되고 그림처럼 음전하 Q가 움직이는 오른쪽 방향을 X방향이라 하면 화면처럼 플러스 전하와 마이너스 전하로 대전되도록 전압이 가해진 대전판 사이에서 전기장 E를 통과할 때 음전하 Q는 전기장 E와 반대 방향인 플러스 대전판 쪽으로 전기장의 힘 에프이를 받게 되고 자기장 B를 화면 속으로 들어가는 방향이 되도록 배치하면 로렌츠 힘 에프엘은 전하 Q와 속도 U의 곱인 전류 방향과 자기장 B의 벡터 곱으로 나타나 음전하 Q가 속도 U로 움직이며 발생하는 전류는 그림처럼 왼쪽 방향이 되기에 전류 방향에서 자기장 B 방향으로 오른나사를 돌리면 나사가 진행하듯 오른나사 법칙에 의해 그림처럼 아래 방향으로 로렌츠 힘 에프엘이 음전하 Q에 작용하고 위로 향하는 전기장 힘 에프이와 아래로 향하는 자기장 힘 에프엘의 크기가 같게 하면 음전하 Q는 위나 아래로 편향되는 것 없이 오른쪽 X 방향으로 직진하고 음전하 Q가 움직이는 속도 U는 화면식처럼 전기장 E와 자기장 B의 크기 비율로 계산되어 위치에너지와 운동에너지로부터 구한 비전하식에 대입하면 음전하 Q의 질량 M에 대한 비전하는 화면식처럼 나타낼 수 있는데 음극선 입자의 비전하를 다른 방법으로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전기장 E와 자기장 B의 비율로 음극선이 애노드를 탈출하는 속도 U가 계산된 후 자기장 B를 없애면 그림처럼 음전하 Q가 전기장 E에 의해 힘 에프이를 Y 방향으로 받게 되고 전기장의 대전판 길이를 L이라 하면 음전하 Q가 전기장 E를 지나 가속되는 시간은 대전판 길이 L을 속도 U로 나눈 값이 되고 전기장 힘 에프이를 전량 M으로 나누어 Y방향 가속도를 구하여 전기장 E로 가속되는 시간에 곱하면 음전하 Q가 전기장 E를 통과하며 Y방향으로 얻는 속도 유와이가 계산되고 음전하 Q는 X방향의 속도 U와 Y방향의 속도 유와이에 의해 그림처럼 음극선 방향 θ가 결정되어 크룩스관 끝에 바른 형광물질과 부딪히며 빛을 내기에 음극선 각도 θ의 탄젠트 값은 속도 유와이를 X방향 속도 U로 나눈 값이기에 화면식처럼 대전판 길이 L을 U제곱으로 나눈 값이 곱해지고 전하 Q를 질량 M으로 나누어 비전하를 계산하면 분자와 분모가 뒤집히며 탄젠트 θ에 곱해지고 음극선의 편향각 θ가 작다면 편향각 θ의 탄젠트 값은 편향각 θ의 라디안 값으로 근사화할 수 있고 전기장 E와 자기장 B의 비율로 구해놓은 속도 U로 대체하면 화면식처럼 전기장 E, 자기장 B, 대전판 길이 L, 음극선 편향각 θ에 의해 음극선 입자의 특성인 전하 Q와 질량 M의 비전하를 구할 수 있고 탐슨은 크룩스관 실험으로 음극선의 음입자가 양전하를 가지는 수소이온의 비전하보다 천 배 이상 크다고 계산하고, 음극선의 음전하 입자가 수소원자의 양전하와 전기적으로 크기가 같다면 음극선 음입자의 질량이 수소원자보다 천 배 이상 가볍다는 것을 의미하고, 자외선 충돌의 광전 효과나 전기력인 쿨롱 힘으로 다양한 물체에서 음전하를 분리할 수 있어 원자에 비해 아주 가벼운 음극선의 음전하를 오늘날 전자라 부르고, 정밀 측정에 의하면 수소원자는 전자 질량의 천팔백삼십칠 배 정도 되는데 천팔백구십칠 년 탐슨이 최초로 원자보다 작은 아원자 음입자로 전자를 발견하여 원자가 전기적으로 중성이므로 푸딩에 건포도가 섞여 있듯 양전하 주변에 음전하가 섞여 원자를 구성한다고 건포도 푸딩 모형으로 톰슨의 원자 모형을 제시했고, 이후 러더퍼드 보어 모형을 거쳐 표준 모형으로 발전하고 광전 효과로 빛의 파동 입자 이중성을 밝혀 물질파 이론이 나타나 양자역학이 등장합니다. 지금까지 광전효과가 어떻게 발견되고 금속 표면에 자외선이 충돌하여 어떤 입자가 방출되는지, 음극의 캐소드에서 양극의 애노드를 지나 음극선 입자의 속도를 어떻게 측정할 수 있고 비전하 측정에 어떤 방법이 있는지, 톰슨이 왜 음극선 입자가 원자의 일부라 주장했고 표준 모형과 물질파 이론은 어떻게 등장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이 채널은 과학의 수학적 논술 배경을 좀 더 넓은 시야에서 하나씩 이해하면서 과학 지식을 정리하고 일상생활의 상식과도 연결할 수 있도록 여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행 중 의문사항이나 도움이 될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무료인 채널 구독으로 계획된 순서에 따라 빠짐없이 여행에 동참하시면 선조들이 애써 다져온 역사적 이론들을 좀 더 쉽게 파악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룩스진의 역사유람 수학과 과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